안녕하세요 여러분, 헬창 남친입니다. 브이로그 요청이 많아 이렇게 생전 처음 브이로그를 찍네요. 전 일곱 시에 일어나고 물을 꼭 마셔줍니다. 근성장에 물 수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도 아시죠? 제 하루는 눈바디로 시작합니다. 어, 전완근도 이렇게 체크해주고요. 아, 습관처럼 웃통을 벗으려다가 카메라를 발견하고 허허허 죄송합니다. 음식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아침은 꼭 먹어야 합니다, 여러분. 전 매 끼니마다 닭가슴살 먹고요. 하루에 다섯, 여섯 덩이를 먹는 것 같습니다. 저 쉐이크는 바나나, 우유, 아몬드, 단백질이 들어간 존맛탱 쉐이크입니다. 제 배변 활동이 활발한 이유는 유산균 덕분이요. 운동을 언제 시작했는지 물어봐 주시던데 저는 군대 있었을 때 제 후임 중에 유명한 보디빌더가 있어서 그 후임한테 배웠습니다. 그러다 재능 있다고 해서 이렇게 빠져버렸네요. 허허허. 오늘 어디 운동을 할지 생각하는 겁니다. 닭가슴살 먹는데 김밥이랑 먹으니까 치킨 같은 맛이 나네요. 꿀팁입니다. 제 간식은 아몬드입니다. 아무리 상남자 헬창분들도 피부관리는 필수인 거 아시죠? 하, 요즘 식단 관리를 안 했더니 근육이 다 덮여버렸네요. 제 사두 헬창분들 눈 감아주세요. 저는 불균형이 좀 있는 편이어서 왼쪽 오른쪽 차이가 좀 있습니다. 강아지 산책하러 let's go. 저는 신발이 반스밖에 없어요. 반스가 제일 좋아요. 여러분, 이제 운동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등이에요. 영양제 아르기닌 부스터제는 헬스장 가서 먹을게요. 지금 헬스장에 도착해서 아르기닌을 먹고 비씨에이에이를 먹습니다. 사과맛 맛있어요. 폼 롤러로 근막이완을 해주고 제 헬스장 룩은 이렇습니다. 형님들이 그립 어디 거 쓰냐고 물어봐 주시던데 베르사 그립이 최고입니다. 많은 분들이 삼 대 몇 치시냐고 물어봐 주시던데 사실 제가 중량을 많이 못 칩니다. 그래서 삼 대 오백삼십 정도 치고 있어요. 이렇게 몸도 풀어주고, 아니 데드할 때 무릎이 너무 쓸려서 아프더라고요. 무릎 보호대를 하나 사야겠어요. 추천 좀 해주십시오. 레깅스도 괜찮은 거 있으면 추천해주세요. 아, 혹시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런데 저 중량은 워밍업입니다. 그리고 원래 몸이 이렇게 컸는지 타고난 건지 물어봐 주시던데 전 타고난 멸치예요. 다 제 노력으로 이렇게 몸을 키운 겁니다. 형님들, 여러분도 다 하실 수 있어요. 네, 운동하고 있는데 여자친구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제가 원래 운동할 때 전화 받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한번 대판 싸운 적 있어서 이제 전화 잘 받습니다. 이렇게 시간 체크해주고 어, 손에 굳은 살이 많이 배겼네요. 요즘에는 이거 뜯는 재미로 삽니다. 허허허. 헬창의 자존심 이두까지 마무리하면 오운완. 펌핑 좀 잘 된 것 같나요?
운동이 끝나자마자 바로 단백질 음료 shake it shake it 해주고 원샷 때립니다. 개인적으로 더 단백이 안 비리고 맛있더라고요. 혹시라도 아래에 단백질들이 더 뭉쳐있을까봐 한 번 더 흔들어주고 끝까지 탈탈탈 털어넣습니다. 뚜껑도 못 참습니다. 그리고 운동이 끝났으니 탄수화물을 넣어줘야죠. 이날은 좀 치팅 데이여서 서브웨이를 먹는 겁니다. 원래는 닭가슴살 밥 위주로 잘 챙겨 먹는답니다. 메뉴는 말해 뭐해 로스트 치킨. 이제는 여자친구를 만나러 가요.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나요? 뜨끈하세요.